우리의 사권이라 고마라 이마 누에 목대고 주도 우리지 아멘. 네, 아멘. 응, 응. 엄마 기도 다 같이 주기도문 하고 마치겠습니다. 어, 엄마 기도 한번 해. 엄마 기, 기도 한번 안 해? 엄마 주기도문 할까? 엄마 기도할까? 주기도문 할까? 시작하고 해. 엄마 그래 엄마 기도해. 엄마 기도해 엄마 기도해. 아들이 기도해. 엄마가 해. 나 기도 잘못 해. 엄마가 해. 시작. 응. 하나님 감사합니다. 감사감사 감사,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오남매 형진이 기훈이 건영이 건이 재윤이 우리 오남매는 두 손으로 축복하시옵소서 영원히 영원히 하나님과 춤추며 살수 있도록 축복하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 맞 기도 e n Amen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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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 m 이 n a m 하 n Amen. 이 m e 이 Amen. 이 m e n Amen. a m e 에 Amen. Amen. a m 우리 Amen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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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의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들리 하지 마옵시고 다만 하에서 구하옵소서 대리는 권세와 영광 영광이 하나님 영원히영원히나 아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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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짝짝 아이브로막 요새는 이렇게 기도가 짧아졌어 이제 웬 일이야 간편하게 하시네. 어.